내일은 어떻게 싸울 거야?
나는 싸울 생각 없어.
아닐걸. 넌 무조건 싸워야 될걸. 그치.
나 진짜 안 싸워. 내 첫 번째 비행이야.
그래, 싸움은 재능이야.
그는 모범생이었다. 싸움 같은 건 몰랐고. 그런데 누군가 말했다.
왜 그래 나한테?
개인적인 호기심?
그 말은 단순한 유혹처럼 들렸지만 그날 이후 그는 매일 싸우게 됐다.
오늘은 도망 안 가? 가긴 어딜 가? 학생이 학교에 있어야지.
ONE하이스쿨히어로즈. 아무도 몰랐다. 그가 복면을 쓰게 될 줄은.
우리 이제 참교육 원정을 가는 거야. 못 나왔어.
그는 자기가 선택한 싸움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시작엔 딱 한 사람의 계획이 숨어 있었죠. 2025년 5월 30일 3년 만에 웨이브가 단독으로 움직입니다. ONE하이스쿨히어로즈. 이번엔 처음부터 끝까지 웨이브 단독입니다. 약한 영웅이 주목을 받았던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건 단독이 아니었죠. 이렇게 된 이상 청와대로 간다 이후 처음으로 공개되는 진짜 웨이브 오리지널.
진행시켜.
원작은 이은재 작가의 웹툰 1, 전작 10과 세계관을 공유하는 후속작입니다. 2019년 다음 웹툰에서 시작해 총 68호 완결된 작품입니다. 그날 형의 워크맨이 짓밟혔습니다. 그리고 전교 1등이었던 김의겸은 처음으로 주먹을 휘둘렀죠. 그의 재능을 알아본 아이 강윤기. 그는 복면을 씌웠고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싸움의 방향을 정했습니다. 그들은 하나씩 서열을 부숴나갔습니다. 참교육이란 이름으로, 복수라는 진심으로. 하지만 그 싸움은 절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누적 조회수 6,500만, 2020년 오늘의 우리 만화상 수상, 검증된 원작은 이번엔 액션보다 감정으로 밀고 들어옵니다. 연출은 양자물리학의 이성태 감독,
이 친구 센스 있네.
그리고 이정하,
응원할게. 파이팅!
김도환,
나 이거 옷 좀 봐줘. 어떻게 입는 건지.
유이재,
야, 픽스.
육준서,
안 뽑았는데.
임성균, 김상호,
목숨만은 살려주시옵소서 대비마마.
김주령까지.
뭘 봐, 이 개새끼야!
싸움보다 깊은 감정을 아는 배우들이 이 폭발에 가담합니다. 이건 단순한 학원 액션이 아닙니다. 끝까지 참았던 건 감정이었고 터진 건 주먹이었습니다.
나는 푸른 하늘이 좋았어.
김의겸, 또 틀리네. 집중 안 할래?
아빠 시키는 거 말고 네가 하고 싶은 걸 해야지.
나 진짜 안 싸워.
다시, 다시. 집중 안 해?
문제는 세상에 나쁜 놈들이 너무 많다는 거야.
김의겸, 그는 하늘을 보고 있었습니다. 눈앞에 펼쳐진 건 말도 없고 소리도 없는 그저 파란 하늘. 날고 싶었는지도 모릅니다. 어디론가 아주 멀리, 누군가의 시선도 기대도 닿지 않는 곳으로. 사람들은 그걸 비행이라 부릅니다. 날아오르는 것, 그리고 선을 넘는 것. 그는 그 두 단어 사이 어딘가에 서 있었습니다. 자유와 탈선, 해방과 폭력. 그 경계에서 그는 눈을 감았습니다.
니들 뭐냐?
김의겸, 전교 1등, 문제 하나 없던 아이. 하지만 늘 너무 조용했던 아이. 아버지는 늘 말했습니다.
김의겸, 또 틀리네. 집중 안 할래?
그 말 안에는 기대보다 무거운 기준이 숨어 있었습니다. 그는 웃는 법보다 참는 법을 먼저 배웠고, 감정을 덮고 감정을 지우고 감정을 감추는 데 익숙해졌죠. 그리고 어느 날 고요했던 교실에 낯선 소리가 들렸습니다. 형의 워크맨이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그건 단순한 충돌음이 아니었습니다. 마치 그 안에 있던 감정이 툭 하고 흘러나오는 소리 같았습니다. 그 순간 멈춰있던 공기가 움직이기 시작했고 그의 눈빛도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그날 그의 비행이 시작되었습니다.
내 첫 번째 비행이야.
그는 주먹을 들었고 그날 밤 아무 일도 없던 사람처럼 잠들었습니다. 그에게 싸움은 분노가 아니라 해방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해방을 누군가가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래, 싸움은 재능이야.
왜 그래 나한테?
개인적인 호기심? 아닐걸. 넌 무조건 싸워야 될걸. 아빠 시키는 거 말고 네가 하고 싶은 걸 해야지.
나 진짜 안 싸.
강윤기, 말보다 눈빛이 빠른 아이. 그는 말했습니다.
싸움은 재능이야.
그건 단순한 관찰이 아니었습니다. 자극이었고 신호였고 시작이었습니다. 의겸은 휘둘렀고 윤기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아니, 물러선 게 아니라 계산된 거리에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복면을 쓰고 함께 움직였던 두 사람. 그들이 부순 건 서열이었는지도 모르고 그들 자신이었는지도 모릅니다.
김의겸.
문제는 이건
한 사람은 싸우면서 자기를 찾으려 했고 다른 한 사람은 그걸 설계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그는 하늘을 다시 올려다봤겠죠. 그날 본 하늘은 예전과 같은 색이었을까요? 아니면 조금 더 어두워졌을까요?
김의겸이 누구냐?
아닐걸. 넌 무조건 싸워야 될걸. We are high school superheroes.
이 이야기는 어쩌면 우리 모두의 학창시절 어딘가와 조금은 닮아 있었습니다. 숨막히는 교실, 말하지 못한 감정, 도망치고 싶던 순간들. 그런데 그 이야기, 저도 어릴 적에 웹툰으로 처음 만났습니다. 서열이란 단어가 무겁게 느껴질 나이, 그저 재미로 보기엔 너무 현실 같았던 이야기. 그게 지금 드라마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주인공은 무빙에서 초능력자로 나왔던 그 배우 이정하. 이정하가 연기하는 김이겸이라면 그 감정선 어떻게든 설득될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ONE하이스쿨히어로즈. 이건 그냥 웹툰 실사가 아닙니다. 우리가 한 번쯤 느꼈던 그 감정의 기록입니다. 그래서 기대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이제
내 첫 번째 비행이야.
5월 30일 공개되는 웨이브 독점 오리지널 드라마 ONE하이스쿨히어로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